안녕하세요, 띠형입니다. 제가 탈출맵 영상을 찍었죠. 근데 안 올리, 안 올리는 게 왜냐면 영상이 잘렸어요. 이 짜증나! 이 영상이 잘렸어. 제가 그, 그 모비즈는 알죠? 모비즈는 십오 분까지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십육 분까지 해버렸어요. 제목 이름은 잘가 찰리고요. 투예요, 투. 나는 일 년 전에 투, 친구를 잃었다. 바로 칠리다. 내가 칠리에게 잘만 했어도 일 년 전에는 그런 일이 없었을 텐데. 심지어 겨울, 겨울에 눈이 내리지 않았다. 맞죠? 우리, 우리 그, 백령도에 보면, 백령도에 오신 분, 백령도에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백령도에는 눈이 잘 안 왔어요. 눈이 잘 안 와가지고 이런 제목을 썼나봐요. 여기 읽었죠? 찰리를 다시 만나는 법은 없을까? 찰, 찰리를 반드시 살려낼 거다. 지옥으로 가는 것 같네요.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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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옥문에 한 번 더 들어가세요. 아, 아, 여기 열쇠 필요하네요. 우와! 음, 잘 만들었는데? 햇불을 따라가세요. 몇 시간이 지났을까? 나는 발이 아프도록 걸었다. 발이 아프도록 걸었대요. 아, 발 아프다, 진짜로. 제가 발을 다쳐가지고, 아. 딱, 딱 우리 백령도랑 완전 똑같네요. 아까 눈이 안 내렸다고 했죠? 제가 백령도에서 눈이 안 내, 좀 내리긴 내렸어요. 근데 잘은 안 내렸어요. 세 번인가 네 번인가 내렸을걸요. 백령도는. 서울이나 인천에 사신 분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백령도에 살아요. 그래, 더현님이랑 희마님도 백령도에 살죠. 제가 그때 인천 갔다고 했죠? 그거는 그 할머니, 할아버, 인천 할머니랑 인천 할아버지랑 좀 그 새해, 새해 복, 새해 복 그 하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님들 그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그래, 생각났어.
과거의 열쇠. 지구로 가서 첼, 칠리를 살려내, 살려달라고 하면 된다! 아, 아, 넘어가 버렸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지옥문을 한 번 더 들어가세요. 아, 짜증나. 아, 여기. 과거, 과거 열쇠 필요. 찾았습니다. 아, 힘들다. 노가다야. 이거 또 내려가는 거. 뭐 괜찮으니까 뭐 시간 좀 많아? 지금, 지금 밖에서 지금 엄마가, 엄마랑 아빠가 그걸 보고 있어요. 위기 탈출놈. 지옥으로 떨어졌다. 원래 지옥이었어. 어? 지옥의 신님! 하! 뭐야? 하찮은 인간이잖아. 지옥의 신님! 부탁이 있어요. 제 친구 칠리를 살려주세요. 내가 왜 하찮은 눈사람을 살려야 하지? 신님, 저는 어렸을 때 친구 한 명이 없, 없이 놀았습니다. 그렇게 외롭게 놀더, 놀던 저는 눈 오고 추운 날은, 추운 날 눈사람이, 눈사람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대, 대학생이 되, 되어 더 이상 놀 수 없게 됐습니다. 저는 저에게 놀자고 한 칠리에게 공부를 해야 한다고 화를 냈지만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리는 계속 책을 보고 길 건너 가다 차에 칠 뻔한 저를 대신 대신 살려, 살려주서 대신해서 치어 죽었습니다. 오타 죄송합. 오타가 뭐죠? 너무 긴 건가? 오타 죄송합니다. 맞아, 오타. 죄송해야 돼. 칠리에겐 진 빚은 결초보은 과 같은 가차 있는 빚이고 제가 지금 그 어? 어, 안 봐. 별, 제가 지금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좀 잘 못 말할 수도 있어요. 결초보은 이은혜는 죽어서도 잊지 않겠다는 가치가 있다는 있는 단어.
찰리는 저의 생명을 구한 생명의 은인입니다. 그때 지옥의 신이 눈에서 눈물이 쏟아져 나왔다. 지옥의 신은 칠리를 살려주었다. 나는 칠리를 안고 울었다. 칠리와 나는 현실 세계로 와서 놀았다. 이십일 년 전 우리가 처음 만나, 난, 만날처럼. 이거 뭐야? 아, 이거 올라가 볼게요. 왜 안 누른 거야? 다 왔습니다! 작가 의말. 여러분 즐겁게 플레이하셨나요? 네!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시간은 얼마, 얼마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 친구에게 배려하고 친하게 지내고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만약 친구가 있으면 싸우지 말고 친하게 지내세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누구보다도 가치 있는, 인, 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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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이에요. 있는 시간을 됩니다. 혹시 반에 왕따가 있다면 그 아이에게 다가가서 말도 걸고 같이 놀고 친하게, 친하게 지낼 수 있도, 있, 있도록 합니다. 왕따라는 단어가 없, 없어질 정도로 왕따로 졸리면 둘 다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이 사람은 왜 눈이야? 모두 친하게 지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엔딩. E N D. 어, 저기, 저기 뭐라고 써있어. 하나! 에블러건! 마지막 죽기. 그럼, 그럼 이만 뿅!